액상 자궁경부 세포 검사 안내. 자궁경부암이란 자궁의 아랫부분과 질이 연결되는 부위인 자궁경부에 암이 발생한 것으로 국가암검진사업에서는 만 이십 세 이상의 여성을 대상으로 매 이 년마다 자궁경부암 검진을 받으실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자궁경부암에 대한 기본적인 검진은 작은 솔을 이용하여 자궁경부에서 세포를 채취한 다음 유리 슬라이드에 도말하여 현미경으로 관찰하여 비정상 세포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자궁경부세포 검사, 일명 팝스미어 검사입니다. 하지만 이 검사는 검체의 채취 방법이나 채취 부위, 판독 능력 등에 따라 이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으로 판독되는 위음성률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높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액상세포 검사. 액상세포 검사는 기존 검사 방법의 이러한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 개발된 검사로서 특수한 솔로 자궁경부세포를 채취한 다음 보존액 속에 세포를 부유시키고 막 여과법을 이용하여 세포를 균일하게 분포시킨 상태에서 현미경으로 관찰하기 때문에 검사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액상세포 검사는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검사 전 이십사 시간 동안에는 질 세척을 피해야 하고 질정이나 질 안에 삽입하는 피임 도구 등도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